어, 뭐 하신? 아직 안 주무신 건가?
아, 팠을 때나 보다.
아, 먼지?
털, 털이요.
아, 털.
아, 여기도 고양이에요?
네. 네, 저도 알러지가 심해가지고.
완전 막 놀아달라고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해요.
그런 경우 잘 없는데.
저는 제가 알러지가 있는지 몰랐는데 알러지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고양이랑 같이 지내면서부터는 제가 더 부지런 떨게 된 것도 있고. 아.
아, 털이 있으면 더 알러지가 심해지니까.
네, 눈에 들어가면 흰자까지 부어올라요. 음.
참 대단하다.
굉장히 깔끔하게 지내시네.
와.
엄마 위잉한다. 알았지?
락커 목소리인데요, 갑자기. <laughs>
일어나자마자 청소하시네.
방송 있는 날이라 일부러 더 치우는 거 아니야? 진짜로 저렇게 열심히 치워요, 매일.
네, 매일매일해요.
아,
이게 알러지 있는 사람들은 어쩔 수가 없어요. 저렇게 안 하면 제가 너무 힘들어지니까.
청소기도 원래 저거 쓰던 거죠? 뭐, 예.
네네. 아, 갑자기?
아, 혹시나 또 촬영해야 되니까 좀 일부러 또 갑자기 안 쓰던 걸 좀 신제품을 산다거나.
아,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 벌써?
너무 오래 써가지고 배터리를 오래 못 써요, 제가 지금.
아, 그래요? 아, 금방 좀 방전되는구나.
네. 네.
어, 저기까지 들어갔지.
저걸 매일매일 하시는 거예요?
양 많죠, 그죠?
매일매일해요.
저 루틴을?
진짜 덥다. 장모들이어가지고.
와. 이렇게 뭘 키운다는 게 그냥 잠깐 안아보려고 키우는 게 아니라 다 책임지려고 키우는 거니까.
맞아요. <laughs> 발을 잘 쓰네요, 제가. <laughs>
더 웃긴 건 부채질하면서 청소기를 미세요. <laughs>
부채 쓰는 사람 되게 오랜만에 봐요.
저희 어머니도 잘 안 쓰시거든요.
희귀템인데.
아, 양손잡이이고 싶다.
발바닥에도 털 붙은 거 봐. 일단 손 대면은 뭔가 싹 이래야지 속이 편해가지고. 깔끔한 편은 아닌 것 같고. 음.
깔끔한 편이에요.
아, 진짜요?
저게 깔끔한 편이 아니라고요?
어, 역시 매직홀로 짱이야.
저게 강박인데 그거 지금.
와, 스팀 걸레질까지.
와.
와, 이야.
아, 그냥 일자 바닥이면 일자로 쭉 밀면 되는데. 하, 아니야, 그래도 이게 예쁘니까.
아, 청소를 몇 시간 하시는 거예요?
사실 전날 촬영이라서 줄여서 한 거예요. 덥다.
한 시간 이십오 분.
그럼 한 몇, 몇, 얼마나 해요? 한, 한 시간 반?
보통은 두 시간 반.
아니, 근데 만약에 스케줄이 있는 날은 어떻게? 그래도 하고 가요?
스케줄 있을 때는 아침에 청소기만 일단 싹 돌리고 씻으면서 욕실 딱 하고 그리고 돌아와서 걸레질.
아.
업체 아니야, 저 정도면?
양치도 막 한 삼십 분 이렇게 합니까?
아니요, 아니요. 음, 실장님. <laughs> 오세요.
한 번, 한 번만 누르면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안 열렸을까 봐.
어.
잠깐만. 옷 입을 건데? 얼굴이? 얼굴이. 얼굴이. 볼터치라도 좀 해, 소진아. 어머, 어떡해.
아니, 생얼에다가 볼터치만 하는 거예요?
빨간데?
어제 술 드신, <laughs> 아니, 잠깐만.
저 약간, 약간 뺨 맞은 것 같은데. 아니,
아, 어떡해. 아직 지하 일 층인데?
저런 메이크업도 있어요?
볼터치 반 하시는 분 처음 봤어요.
아니, 저거, 아니, 저 메이크업은 있었어요, 예전에. 어, 숙취, 숙취 메이크업.
아니, 옷 입을 때 이제 좀 그래도 좀 알려면 어느 정도 립이랑 저 정도는 돼 있어야.
아, 저건 아니지 않나? 저건 그냥 알러지 같은데.
아, 드라마 때 입으로.
네.
총 다섯 벌.
다섯 발.
어.
와, 근데 행거가 있, 있어야 되네.
이게 사실 행거가 있으면 좋긴 한데, 어, 좀, 왜냐면 소파는
음, 그러면 건조대를 내가 가져올게요. 건조대에 걸자. 높이 높이 할까요? 높이 높이?
에, 제일 높은 게 좋죠. 그래도 이게 있으니까 좋네.
아. <laughs> 나 플리마켓 할 때 같아. 나 플리마켓 할 때 옷 여기 이렇게 다 걸어가지고 하나 부러뜨려서 새로 샀어요.
플리마켓 준비할 때도 옷을 걸었더니 부러뜨렸거든요.
아니, 약간 아니 아니 아니야.
어? 어?
어야, 어, 아우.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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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근데 이게 약간 불안했거든, 우리가 너무 무거워서.
그래, 무거웠나 봐. 와, 진짜 휘었어.
아, 미안하네.
아니, 안 미안해도 돼요. 아, 너무 웃기지 않아요? <laughs> 아, 너무 웃긴데 나는?
아니.
쓸 수 있어요. 잠깐만 기다리세요.
어, 공대 누나.
쓸 수 없을 수도 있어.
어. 아니, 못 쓸 것 같아. 아, 이거 좀 뺄 건 뺄까? 이 중에서는 있어요.
아닌데?
그러니까 뭐 어떻게 생기고 싶은 거야, 너는?
네, 잠깐 볼게요. 옥이 생긴 거 아님?
네, 맞아요. 지금 약간 전쟁.
아하, 아, 요런 느낌.
오케이. 이렇게 되는 거 맞지? 어, 됐는데?
무너지고
어,
됐는데?
얘는
됐어요.
됐는데?
됐어요.
쌤 됐는데요?
오케이.
오케이,
됐어.
어.
Good!
어, 진짜 잘했어요.
잘했어.
베이지에 우리가 생각한 톤은 사실 약간 이런 톤에서 포인트를 주는 거였어요.
아, 맞아. 맞아요. 네.
저,
상체만이 보일 때여도 상관없죠.
어, 그럼요.
아까 그거는 풀 샷이 나은 거죠. 풀 샷 걸릴 가능성이 높은?
음, 뭐, 네, 그런 거 했으면 좋죠.
친구가 웨딩 드레스 디자이너여서 그 친구와 동업을 하는 거고 고객을 대하고 비즈니스를 하고 다니는 사람이니까 현실적이고 똑부러져 보이면서도 화려하고 감각 있는 것들을 좀 가지고 가야 될 것 같아서 튀지 않는 화려함을 가져갈 방법을 고민 중이에요.
참 볼터치가 너무 심했네요. <laughs> 아, 미치겠다.
너무 창피해.
얘가 소재가 특이해요, 그죠?
네, 너무 좋아.
음.
어, 이뻐라, 이뻐.
어머.
음.
어, 이 색깔 잘 어울린다.
어?
진짜 화려하다.
그런데 있는 사람 같아.
볼터치 때문이야.
나 그런데 있는 사람 같죠, 실장님? 아니에요?
완전, 완전 그래야죠.
머리를 묶으면? 어!
거기 사람 같아.
그런데 있는 사람 같지? 안녕하세요, 신부님.
네.
뭐 어떤 스타일 좋아?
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머리를 반 묶음 했는데도 그냥 느낌 하고네.
계약.
얘는 이렇게 딱 입으면 어, 뭔가 액세서리 포인트가 들어가면 느낌이 또 확 살 수 있죠.
어, 이건 또 느낌 다르다.
어, 너 오늘 출근했니? 씨지 왜 나왔어? <laughs> 이런 사람 있잖아.
낮술 드시고 온 대표님.
되게 캐릭터 파악 잘하고 있어, 지금. 요런, 요런, 네, 요런 요소들 조금씩.
색깔 이렇게 섞는 것도 재밌네.
여기는 목걸이도 해도 예쁘겠다.
아, 예쁘다.
좀 이렇게 많이 해도.
네. 네. 왜 자꾸 사람들이 스몰을 한대니?
엄청 똑똑하고 캐릭터 분석이 뛰어난 편이어서 옷뿐만 아니라 뭐 헤어, 메이크업 이런 부분에서도 다 본인의 의견을 먼저 저한테 주고 의논을 많이 하죠.
적극적이구나.
너무 좋아요. 재밌고. 다양한 생각을 할 수 있다는 게 되게 그 기회 자체가 되게 재밌게 느껴지기도 하고 그래서 당연히 더 적극적이고 음, 그런 것 같아요.
아, 아직 열두 시밖에 안 됐어.
근데 일찍 일어났으니까.
음, 일어나서.
핸드폰, 핸드폰. 어이, 어이.
왜?
재난 문자 왔어요?
뭐라고요? 뭐라고요? 구매 가능한가요?
어, 뭐야?
크록스. 아! 크록스 어제 예약하셨습니다.
아,
뭔지 알겠다.
제가 자주 쓰지 않는 것들을 어, 남이 다 더 잘 써주면 더 기분 좋을 것 같고 가지고 있으면 짐이고 미니멀리스트가 되고 싶은 <laughs> 욕심이 있어서 하게 됐는데 너무 재밌는 거예요.
아이고, 일이 너무 많이 없어서 요즘에 저렇게 자신이 갖고 있는 걸 팔기 시작하신 거예요.
아니에요.
안녕하세요.
아, 마켓. 첫 거래 때 기념으로 제가 찍어뒀어요.
아, 재밌겠다.
<laughs> 귀엽다. 진짜 깜짝 놀라겠다.
아니요, 저렇게 늘 헬멧 쓰고 마스크 쓰니까 누군지 몰라요.
누군지 모르는구나.
취소하게 되면 알려드릴까요? 네, 알려주세요. 알겠습니다. 아! 안 쓰잖아, 안 쓰잖아. 신발장. 신발장 이런 거는 얼마에 내놓지? 사람들? 검색. 어, 정리대. 나무로 된 거 이만 육천 원.
아 이게 또 시세도 잘 측정을 해야겠네요.
예쁘다. 잘 파네.
괜히 또.
그럼요, 그럼요.
어? 나랑 똑같은 거 만 이천 원. 어, 그렇다면 이 사람보다 싸게 팔아야 되나? 만 이천 원.
만 원?
음, 만 원에 올려야지.
오.
저거 만, 이거 만 원. 구두약.
사진도 찍어야 돼.
야, 근데 진짜 부지런하니까 저게 가능한 거지.
오케이.
나 같으면
신발 정리대.
가격대는 상관없어요. 비싼 거 팔아도 돼요?
네.
어.
되게 다양한 게 많이 올라와요.
신발 아홉 명 봤다. 신발 정리대 관심 일.
무슨 재미인 거예요? 이게 원하는 사람한테 연결돼서 팔리는 재미?
어, 나한테 소중하지 않았던 건데 잘 쓰이는 그 기쁨.
그러니까 그냥 버리는 것보다 원하는 사람에게 어...
네.
여러분 채팅으로 물어보세요.
진동 소리인가? 아, 음악회 세 개!
메시지가 세 개입니다. 아싸, 백팩. 네, 언제쯤 원하세요?
팔았다, 팔았다.
오케이.
여행 온 것 같은 기분을 느낄 때가 많고요. 그래서 그걸로 스트레스를 많이 풀고.
야, 스쿠터 이렇게 타시는구나.
네, 저의 정말 힐링 중에 하나예요.
이상한 그 느낌이 있어요.
아니, 음악을.
뭔가 무서워요.
이렇게 서로 약간 찾는 듯이 이렇게 바라보다가
정말 이상하다, 그지? 누가 봐도 뭐 팔러 나온 사람 같지 않아?
아, 맞구나 싶으면
어, 안녕하세요. 마켓, 아, 맞으세요? 백, 백,
아, 이게 구매자를 한 번에 알아보시는구나.
어, 그 느낌이 있어요.
아, 네, 백팩이요. 칠천 원입니다.
목소리를 바꾼 거예요, 일부러?
칠천 원입니다.
아니, 아니 이상하게 수줍어져요. 되게, 되게 고맙고 되게 감사하고.
근데 저렇게 헤어졌는데 저 사람이 아우 그래도 소진 씨 되게 팬이었는데 사람 참 괜찮았는데 안 됐다 막.
아, 보실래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laughs> 아, 나 오늘 되게 부자네.
네, 언니. 민지야, 어디야? 저 거의 다 왔어요. 아, 나 여기 있어. 알겠어요. 음. 네. 어, 오토바이 소리 난다. 민지! 민지!
민지?
네.
민지! 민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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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군지 알아, 누군지 알아.
축하해, 덕순아.
예.
너 남자친구 생겼어.
아.
어, 아이쿠, 저런. <laughs> 네, 저희 같은 회사라서 사실 일 년 전 정도부터 되게 친해졌고 최근에 작품하면서는 더 가까워졌어요.
언니 아니었으면 집에서 계속 자고 있었어.
<laughs> 아니, 나 엄청 좋은 라인 알아냈어.
어디요? 어디 가요, 우리?
내가 가는...
그냥 언니 따라가면 되나?
어, 같이 가면 돼. 오, 야, 공기가 바뀌어.
아, 근데 차 운전하면 막힐 때도 있고 한데 스쿠터 타면 너무 좋겠다.
바람이 그대로 다 느껴지니까.
아, 너무 좋다. 추천해요, 정말. 아, 냄새 너무 좋다.
야, 근데 잘 타신다.
와, 여기 딱이다.
어, 좋지?
시원해.
차 탈 땐 안 보이던 것들이 보여요. 풀향기나 꽃향기나 그런 게 너무 되게 반갑고 작은데 되게 소중하고 막 이런 게 있더라고요.
처음 보는 그림이다, 그죠?
냄새가 너무 좋아. 맨날 마스크만 끼고 살아.
아,
여기다, 여기!
아, 부암동 좋아요.
뭐야?
어, 나 여기 갔던 데인데? 어, 나 여기 갔던 데인데?
어, 맞아요. 여기 약간 나름 hot place.
어, 여기.
와.
여기, 여기.
미쳤다.
너무 귀엽지? 어, 여기서 음료수를 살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요 옆에서 김밥 좀 사서 여기서 먹어도 돼요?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약간 옛날 감성이네요, 다.
아, 평상에 있어, 평상에 있으니까.
평상에서.
아니, 근데 촬영 들어갔어요?
이제 어제 전체 리딩했어.
아, 진짜?
응. 또 이렇게 한 작품 끝나면 올해가 끝나겠지?
빨리 딴 거 오디션 또 봐야 되는데.
이거 돼가지고 오디션 걱정은 좀 안 해도 되는 거 아니에요?
가만히 있으면 아무도 나를 배우로 써줄 생각을 안 할 것 같은 거지.
아무래도 이미지가 있으니까.
어, 그냥 그리고 연기한다 그러면 어, 연기 회사를 왜 가? 연기한다고?
음.
약간 놀라는 사람들이 많았거든.
사람들이 생각하는 거에 비해서는 뭐 많이 하긴 했잖아요, 언니.
응.
뭐 연극도 하고 독립영화도 찍고.
맞아. 맞아. 연기해야지 마음 먹고 한 이 년 동안은 진짜 그래도 꽤 계속 했으니까.
음.
그러니까 섭외가 먼저 들어오면 좋을
네.
많이 해야지. 빨리 많이 해야 또래 다른 사람들 따라잡을지.
텐데, 그치? 그렇죠.
처음 데뷔도 어린 나이가 아니었기 때문에 뭔가를 부지런히 하지 않고 음, 열심히 하지 않으면 혹시나 내가 괜히 부족하진 않을까 하는 마음이 들어서 오프에서도 이어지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자꾸만 부지런히 움직이고 뭔가를 계속 하려고 <laughs> 하고 뭔가 그때는 스스로 남이랑 좀 비교를 많이 한 것 같아.
가수였을 때?
어, 내 스스로. 그냥 아, 난 이게 부족하지, 난 이게 그러니까 이렇게 막 자꾸 여러 가지 생각하니까.
음.
근데 그때는 뭔가 단점도 있으면 안 될 것 같고.
아.
어, 왜 그랬는지 모르겠어. 아, 지금 너무 행복해.